국내 보험사들이 중국과 베트남 등 아시아 시장에 진출한 지 십 년이 넘었지만 현재까지 이렇다 할 성과는 보이지 않습니다. 삼성화재만 약간의 순익을 냈을 뿐 대부분의 보험사들이 아직까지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홍헌표 기자입니다.
국내 보험사들이 아시아의 현지 법인과 지점 형태로 진출한 곳은 중국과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 여섯 개 국가입니다. 삼성생명과 삼성화재, 한화생명 등 국내 대형 보험사들은 대부분 해외에 진출했는데 실적은 고만고만한 수준입니다. 삼성화재를 제외하고 모든 보험사들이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삼성화재는 지난 이천이 년 베트남 현지 국영 재보험사인 비나리와 합작법인을 설립했는데 지난해 약 육백억 원의 수입보험료를 기록했고 칠십억 원 순익을 냈습니다. 중국에서는 팔백칠십오억 원의 매출과 구십억 원의 순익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싱가포르에서는 삼십오억 원 적자를 냈고 올해 일 분기 해외 수입보험료는 천이백구십이억 원을 기록했지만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다소 줄었습니다. 한편 나머지 보험사들은 아직까지 현지 시장에서 고전하고 있습니다. 삼성생명이 중국 항공과 합작해 만든 중앙삼성생명보험은 지난해에만 백십칠억 원 적자를 냈습니다. 게다가 중국은행의 손해보험 자회사인 중운보험이 유상증자에 참여해 중앙삼성보험 지분 오십일 퍼센트를 취득하기로 하면서 삼성생명의 지분율은 이십오 퍼센트로 내려가 경영권도 사실상 뺏기게 됐습니다. 한화생명도 아직 뚜렷한 성과가 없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이천팔 년 베트남에 진출했지만 오 년 동안 한 번도 손익분기점에 도달하지 못했고 올해도 일 분기에만 십팔억 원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삼 년 전에 진출한 중국과 인도네시아 법인도 지난해 각각 이십이억과 십이억 원의 손해가 났습니다. 현지 법인의 매출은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지만 초기 사업 비용 등이 많이 들어가 아직까지 순익을 내기는 역부족입니다. 현대해상은 중국에서 사억 원 적자를 기록했고 엘아이지손보도 인도네시아에서 오억 원 손실을 내는 등 아직까지 자리를 잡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국내에서는 대형 보험사들이 수천억 원의 이익을 내고 있지만 현지 시장에서는 십 년 넘게 높은 벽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한국경제TV.